여러분은 뒷담화를 자주 하시나요? 뒷담화에 관한 부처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남의 잘못을 보지 말고 다만 너 자신의 잘못을 살펴야 하느니라. 함부로 다른 사람의 잘못을 말하지 말라. 혀는 도끼와 같아서 남을 찍는 듯 하지만 결국 자기 자신을 찍는 것이니라. 다른 사람들이 남의 허물을 말하는 것을 즐거워하지 말라. 그가 오늘은 다른 사람의 허물을 말하겠지만 내일은 너의 허물을 말할 것이기 때문이니라. 언제나 진실한 말을 하도록 하라. 거칠지 않게 부드럽게 말하고 쓸모없는 말을 하지 말고 이익이 되는 말을 해야 하느니라. 진실되고 사랑이 담긴 말, 화합을 가져오는 그런 유익한 말을 하도록 하라. 이런 바른 말은 언제나 그대에게 행복을 가져올 것이니라.